2025년 4월 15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해외 관세, 보험업계에 미칠 영향. 미국이 수입 자동차 및 부품에 25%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보험업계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청구 비용이 연간 300억에서 600억 달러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건축자재 가격 상승도 건설 및 주택 보험의 비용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보험사, 금리 인하 대비 자산운용 수익성 악화 우려. 금리가 내려가면 보험사들의 자산운용 수익성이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고금리 확정 상품을 많이 판매한 생명보험사들은 역마진 현상에 큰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보험사들은 대체 투자 확대와 포트폴리오 재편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MG손보 부실 계약 문제로 청산 위기. MG손해보험은 1,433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며 자본잠식 상태에 빠졌습니다. 보험금 지급 여력이 부족해 청산과 계약 이전 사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계약 이전 방식에 대한 논의를 진행 중이나 MG손보 가입자들은 온전한 계약 이전을 요구하고 있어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생보사 사업비 4조 원 증가. 국내 생명보험사들의 사업비 지출이 1년 만에 4조 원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보장성 보험 판매 경쟁이 치열해지고 새 국제회계 기준에 따른 영향으로 보장성 보험의 중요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사업비 증가는 보험료 인상 없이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험업계 AI 활용 확대. 보험업계는 AI 기술을 활용해 보험금 청구, 인수심사, 사기 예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삼성화재는 장기보험 심사 시스템 장기유로 인수율을 높였고, 교보생명은 교보GPT를 통해 업무 효율을 강화했습니다. GA업계 수수료 개편 반대 서명 15만 명 목표. 보험 GA협회는 판매 수수료 개편에 반대하는 서명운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2차 서명운동의 목표는 15만 명입니다. 금융당국은 수수료 공개와 7년 분급제 도입을 추진하고 있으나 GA업계는 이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험사 대출 채권 관리, 손보사와 생보사 차이. 손해보험사들은 대출 채권 잔액이 크게 증가한 반면 생명보험사들은 대출 채권이 감소했습니다. 손보사들은 금리 리스크가 적고 단기 대출 상품 수요 증가로 대출 채권이 늘어났지만 생보사들은 경기 불황과 보험 해지 증가로 대출 채권을 줄였습니다.
배타적 사용권 기간 확대. 보험협회는 배타적 사용권의 기간을 312개월에서 618개월로 늘려 실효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보험사들은 자사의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차별화된 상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부지급률 1위 삼성화재, 현대해상. 삼성화재와 현대해상이 자동차 보험금 부지급률이 업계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이는 보험금 청구 건수가 많아 상대적으로 부지급 건수가 늘어난 결과입니다. 두 보험사는 의료자문을 통해 보상 여부를 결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GA 유지율 1위는 현대해상. 현대해상은 GA 채널 계약 유지율이 업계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GA 채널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로 전속 설계사 채널과 비교해도 높은 유지율을 기록했습니다. 금융당국은 GA 운영 위험 평가 제도를 통해 성과가 낮은 보험사에 페널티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